알고 나면 참 쉬운 당뇨병 바로 알기, 당뇨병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립니다. 첫 번째 질문으로 당뇨병 망막증은 당뇨가 있으면 무조건 생기나요? 당뇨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눈합병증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조절되지 않은 당뇨병은 미세혈관계의 병변을 일으키는 대사성 질환으로 눈을 포함한 전신 조직에 광범위한 장애를 일으킵니다. 눈의 합병증으로는 당뇨망막병증, 백내장, 외안근마비, 신생혈관 녹내장, 각막감각 저하 및 상피 손상, 시신경증 등의 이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당뇨가 있는 환자에서 특유의 망막순환장애가 생기는데 이를 당뇨병성 망막증이라고 하며 당뇨병성 신경병증, 당뇨병성 신증과 함께 당뇨병에서 3대 미세혈관 합병증 중 하나입니다. 당뇨 망막병증의 발생은 당뇨병을 앓은 기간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제2형 당뇨병에서는 유병기간이 5년 이하일 때 29%, 15년 이상에서는 78%에서 당뇨 망막병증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당뇨병 환자는 일반인보다 실명 위험이 25배 높으므로 유병기간이 긴 환자일수록 1년에 한 번 이상 안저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 당뇨 망막병증의 초기 증상은 무엇인가요? 시력 저하와 눈부심 증상, 시야가 흐려지며 눈앞에 날파리가 날아다니는 것 같은 증상인 비문증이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으로 혈당 조절을 잘하면 당뇨 망막병증을 예방할 수 있나요? 최근 보고에 의하면 혈당 조절을 잘한다면 망막병증의 발생을 현저히 늦춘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당뇨병 환자들은 본인의 혈당을 정상 범위 안에서 잘 관리해야 당뇨 망막병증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당뇨병 눈 예방 가이드라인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당뇨병으로 확인이 되었다면 반드시 3년 내에 안과 조기검진을 받으세요. 두 번째, 당뇨병 눈질환이 없는 경우 1년에 한 번, 있는 경우 2에서 4개월에 한 번씩 안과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세 번째, 혈당과 혈압 조절에 늘 힘써야 합니다. 네 번째, 자외선 차단과 금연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저희 사천시 보건소에서는 고혈압 당뇨병 등록자들께 안저검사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병 눈 건강 지금 관리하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